저는 윤일정밀 전체를 담당하고 있는 송재경 상무입니다. 당사는 천구백구십칠 년에 설립하여 의료기기와 전자제품, 자동차 관련된 플라스틱 금형을 전문적으로 제조하는 회사입니다. 이천이십 년부터 코로나 관련된 진단키트, 시약통, 그다음에 주사기를 제작을 했는데 오미크론까지 관리를 해서 금형을 제작을 했습니다. 품질적으로 요구하는 고객들 수준이 높아서 고민하는 끝에 저희들 WORKNC로 바꾸게 되었고, 그 결과 여하튼 지금까지 사용하고 있습니다. 생산성 측면에서도 CAM의 품질이라든가 또 가공 시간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좋아졌습니다.
저는 윤일정밀의 CAM 파트를 담당하고 있는 조병주입니다. WORKNC 특성상 또 편집이나 이런 기능들이 조금 어렵지가 않아요. 신규로 들어오는 친구들도 배우는데 조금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한 일 개월이면은 적응하는 데는 충분할 거라고 봅니다. 최근에 일 년 동안에 커스터마이징을 거쳐서 익스프레스라는 그 신규 보조 프로그램을 쓰고 있거든요. 거기에서 이제 시간 단축, 그 다음에 프로그램 대기 시간이나 이런 것들을 이십오 퍼센트 이상 정도를 줄였다고 보거든요. 그리고 그거를 헥사곤에서 지원해주는 부분에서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을 저희들이 지원을 받고 있거든요. 지금 추진하고 있는 뭐 무도면나 이런 거랑 연관돼 가지고 전극에 표시돼야 되는 부분들이 다른 회사들과 분명히 다른 부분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저희들이 쓸 수 있게끔 적용을 해주는 그런 쪽에서 저희들이 조금 만족을 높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가공을 할 부분 영역과 하지 말아야 할 부분을 갖다가 정해 놓으면은 그 툴 패스 나오는 부분에 대해서 조금 속도가 조금 빨리 나오거든요. 쉽게 영역을 구해 가지고 편집을 할 수 있는 기능들이 있어서 코어 가공에서 편집과 그 다음에 이제 툴 패스 시간이 빨리 나와서 거기에서 저희들이 조금 덕을 받고요. 전극 가공은 아무래도 이제 속도나 아니면 데이터를 대기하고 그 다음에 그런 시간에서 조금 문제점을 안고 있었는데 익스프레스나 이런 보조 프로그램을 통해서 시간 단축 진행할 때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쓰기 전과 쓰고 난 다음에 똑같은 데이터를 가지고 일 대일로 한번 작업을 해봤어요. 한 열일곱 개 정도의 데이터를 가지고 실시간으로 작업을 해본 결과 최대한 삼분의 일 줄일 수 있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어느 누구나 저희들 이제 전문적인 이제 학교 교육을 받고 회사에 들어왔을 때 쉽게 접할 수 있는 부분이 있었고, 속도가 빠르고 품질에 기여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